이거는 옐로우 커리. 새우랑.
이게 옐로우 커리인데
이것도 그럼 똠양꿍이랑 약간 좀 맛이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?
걔랑 완전 달라요 또.
아, 또 달라요?
음, 그 신맛이.
내가 이거를 에스엔에스에 올렸거든?
음.
사람들이 떡볶이래.
아.
이게 떡볶이 같이 생겨가지고.
맛이 어떨까? 와. 형, 카레 맛이 안 나는데 거의?
괜찮지?
<clears throat> 형, 김치찌개 맛 나는데?
홍석천 씨가 너무 즐거워하시네요.
네. 이거는 형 그냥 김치찌개야. 근데 아, 새콤하니.
약간 새콤하면서. 음.
아, 이거 한국 사람 되게 좋아하겠다.
막 식욕을 땡기는 그런 맛 있잖아.
어.
막 빵빵 터뜨리는.
이게 뭐지 형? 이 야채가?
이게 연근 줄기.
연근 줄기.
어, 연근 줄기 연한 거 있잖아.
아.
되게 또 식감이 좋으니까.
아, 식감 좋아요?
네. 음. 이게 새우에 손이 안 가고 연근 줄기에 손이 가네.
연근은
네, 새우에 손이 안 가요. 연근 줄기에 손이 가요. 연근 줄기에.
새우는 딴 요리에서 많이 먹으니까.
와.
약간 고구마 줄기, 연근 줄기 비슷한 식감인 거예요?
그러니까 아삭 아삭 아삭. 그러니까 뭐 그
완전 그냥.
죽순?
샐러리, 셀, 샐러리?
샐러리?
네, 샐러리 같은 느낌.
아, 샐러리 짱 좋아하는데.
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아, 근데 사람들이랑 같이 팟타이 있거나 저런 거 먹잖아요. 똠양꿍 같은 거 먹으면 새우 먹을 때 눈치 보이잖아요. 한 개 큰 거 딱 있어가지고.
음. 그래서 그냥 저도 처음에는 아예 서로 안 먹으려고 뭐라 그랬냐면 똠양꿍에 들어간 새우는 먹는 게 아니야 라고 얘기했어요. 그냥 그 맛을 내기 위해서 넣은 거기 때문에 국물만 먹으면 돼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갔어요.
아.